아니 막 새소리도 새소리야 쥐소리야 이거. 아무튼간에 또 아마 타르코프 스트리트는 갈매기? 스트리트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베어 맵으로 내줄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 인간적으로 유색한테 좋은 맵만 내줘가지고 아마 베어를 나중에 한번 몰아주는 맵을 낼 거고 그게 아마 스트리트가 될 것 같은데 스트리트 때 얘만큼의 리턴이 나오는 맵이 나올 수 있을까를 모르겠어 사실. 렉 왜 이렇게 심해? 잠깐만요. 이거 서버 여기 탈출 되나요? <laughs> 아, 이거 나가면 또 대결 2만 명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게임이 다인큐가 쉬운 듯 어려운 게임이라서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막 브리핑 딱딱 잘 되고 이런 다인큐면 좋은데 어설프게 꼬인 다인큐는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막 서로서로 꼬여서 막 싸워. 근데 이거 총 되게 멋있지 않아요? T5000? 오시리스? 아, 지뢰 밟을 수 있으니 조심하라 해주셨는데 괜찮아요. 아까 유저가 던지는 지뢰도 밟아봤어. 근데 걔는 한 번에 죽더라. 좀 이상하게. 너프해야 되는 거 아님? 제가 그 스나 레벨 때문에 아씨 제가 스나 레벨 때문에 스나를 들고 오긴 했는데 이거 저격할 생각은 아니었어요. 점프. 나 아는 것 같은데?
Locals arrived. We got a bandit.
<laughs> 그냥 개상남자네? 쟤네 어차피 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나가는 문이 저쪽에 있는 거 아닌가? 이거 봐, 있잖아.
Scav spotted.
그럼 뭐 걸리면 죽는 거고. 나 마우스가 안 돌아. 난 BRDM부터 보고 옵시다 그러면. 이거는 응, 안 멈춰. 유저 아닌 듯? 저기 로그인가 봐? 방금 목소리가 들렸어요.
여기 있나 보다, 여기. 이거 나 쏘는 거였구나. 제일 좋은 건 지금 이렇게 돌아서 위로 올라가서 지금 로그 작하는 애를 노리는 것 같은데 저기 있는데? 꼈어! 미안해요, 꼈어요! 점프할 때까지 한 번만, 한 번만. 아씨. 맞다, 앉으면 스테 나가지? 감사합니다. 아, 이거 숨 못 참았어. 방금 캐릭터 움직여가지고 마우스 흔들렸어요. 개오반데? 못 잡은 게 좀 오반데? 이거 못 잡은 건? 에너지 다 떨어졌다. 아, 이거 쓰면 에너지 떨어지는구나. 원래 찼었는데. 와! 아, 에너지 챙겨왔어야 됐는데. 까비. 뭐야, 여긴? 여긴 나쁘지 않은 스폰 아닌가? 아닌가? 완전 끝자락 스폰이구나. 그쵸, 여기 완전 그거 같은데? 근데 확실히 신맵 나오면은 나오자마자 신맵을 즐겨야 돼. 렉 걸려. 여기 누구 하나 지나갔는데? 잡은 거 같고. 이님이 죽어있네요? 아니, 여기를 무시하고 들어가는 것도 있나 보네. 여기 이미 잡은 것 같은데요? 저 이거 배워왔어요, 여기. 근데 아무것도 없어. 마우스 스킵 또 일어난다. 와, 개열심히 싸워. 모임?
톡? Wall shot? 저거 유저 같은데? 방금 이거 훅 지나간 거 뭐야? Lag이지? 저만 보인 거 아니죠 방금? 거의 1프레임이었는데? 훅 지나가는 거? 나 방금 그 보인 게 너무 무서운데? 방금 대놓고 보인 게 그거였는데? 걔 뭐야, 헬멧 쓰고 있는 애였는데 M4 855 아니에요 이거? 방탄 뚫지도 못하겠다. 여기 뛰는 소리. 이거 내가 로그 쪽 보면은 바로 와서 뒤통수 칠 것 같은데? 여기 지뢰구나! 그걸 몰랐네. 이건 더 몰랐네. 아니 씨, 여기 지뢰구나. 어? 여기는 좋은 스폰인가? 바로 옆에가 거기 아닌가요? 뭐야? 아니 백 트레이서. 아니 1.5 tier 정도였는데 트레이서 해가지고 망했어. 이거 저 방송 안 할 때 유튜브 하나 보고 온 거 있거든요. 그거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너 그렇게 들고 있냐? 맞고 튕겨냈어. 세상에. 카이만 그거 쓰고 있는데? 뭐야? 쟤네 걸렸는데요? 서로서로? 아니, 서버 왜 이래? 갑자기 벽을 뚫고 쏜다고? 아, 카이만 헤드셋 쓰던 애가 그대로 있는 건데 내가 아까 내려가서 절로 간 건가?
We got a bandit.
그리고 여기서 잡더라고요. 여기였나? 진짜 더럽게 안 맞네 오늘.
잡긴 했네요, 일단. 진짜 걔 어거지로 잡은 것 같은데? 움직이는 거 봐라. 잡았고. 이거 이러면 둘 다 잡은 거 아닌가? 이번에 웬일로 다 맞았어. 아, 이거 총 잘못 바꿨어. 아, 이거 유전데. 이건 근데.